야! 멍멍아!
아... 이봐, 나는 단순한 개가 아니야. 용맹스러운 늑대 피가 흐르고 있는 늑대 개라고.
그거나 그거나. 맥스, 이 주인님께서 심심하시다. 재롱 좀 부려봐.
<laughs> 나는 고독한 늑대이기 때문에 내가 인정한 사람이 아니면 명령에 불복할 거야. 준! 내 주인이 되라!
뭐? 난 아직 마음의 준비가...
<laughs> 그래? 그러고 보니 맛있는 등심이 냉장고 어디 있을 텐데.
뭐, 뭐라고?
낑낑, 주인님, 저는 늑대가 아니라 개입니다. 개!
<laughs>